저는 명절 때마다 보는 사촌 오빠가 있는데요. 어릴 때부터 자기는 전교 일 등만 했다느니 모의고사 전국 백 등 안에 들었다느니 별의별 자랑을 해대면서 절 엄청 무시하곤 했죠. 근데 하필 사촌 오빠가 서울대를 다녀서 반박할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사촌 오빠를 만나는 명절이 저는 너무 싫었죠. 특히 제가 고삼이었을 때는
야, 네 지능으로 공부는 글렀으니까 그냥 공장이라도 들어가서 돈이나 버는 게 어때? 괜히 비싼 학비만 날리지 말고. 어허허허.
전 할 말이 없었어요. 솔직히 주변에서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얘기해줄 법도 한데 제가 걱정돼서 하는 말이라고 하니 뭐 어쩌겠어요. 사촌 오빠는 곧 졸업을 앞뒀는데 이미 글로벌 기업에 붙은 상태라 아무도 터치할 수 없었고요. 그리고 전 결국 지방대를 붙었습니다. 그래서 설날이 됐을 때 죽어도 큰 집은 가기 싫었지만 어쩔 수 없이 끌려가게 됐죠.
너 그래서 어느 대학 갔냐? 수능 봤을 거 아니야?
아, 그게 인서울은 아니야.
내 그럴 줄 알았다. 결국 지방대냐? 내가 추석 때도 말했지. 요즘 대학 등록금이 얼만데 무슨 지방대야 지방대는. 아직 안 늦었으니까 그냥 공장 들어가라니까. 아님 장학금이라도 받든가. 하긴 네 지능으론 지방대에서도 장학금은 힘들겠지.
그래도 요즘 추세가 많이 바뀌어서 꼭 대학 네임드가 중요한 건 아니래. 나 대학 가서는 진짜 안 놀고 공부 열심히 할 거거든? 그리고 혹시 알아? 오빠처럼 나도 글로벌 기업 갈지?
니? 네가 글로벌 기업을 가겠다고? 야, 정신 차려 정신! 작은 아버지 허리 그만 이기하고 그냥 공장 가라니까. 도대체가 빡대가리들은 왜 이렇게 하나같이 고집들이 센 거야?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그리고 이 세상 사람 중에 서울대 나온 사람들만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아?
응, 다들 잘 먹고 잘 살던데? 알랄랄랄랄랄라.
정말 너무 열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꼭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죠. 하지만 저는 열심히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사촌 오빠처럼 글로벌 대기업은 들어가지 못했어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였죠. 대신 알바하며 모은 돈과 부모님께 지원받는 돈으로 대학 근처에 제가 구상한 치킨집을 차렸는데요. 이게 입소문이 퍼지고 퍼져 결국 소위 대박이 났죠. 그 와중 사촌 오빠는 성과를 내지 못해 결국 회사에서 잘렸고 엘리트 의식으로 가득했던 오빠는 충격을 크게 받아 집에서 백수처럼 지내게 되었고요. 그렇게 다시 명절은 다가왔고 저는 또 사촌 오빠를 만났는데요.
너 요즘 닭 튀긴다며? 기껏 지방대 나와서 하는 일이 치킨집이냐?
백수가 할 말은 아니지 않나?
뭐라고?
그리고 내 치킨집 대학가 근처에서 요즘 꽤 핫하거든?
유명해 봤자 닭장수지. 그깟 닭 좀 판다고 뭐 얼마나 부자 되겠어. 야, 내가 치킨집 차리잖아? 바로 가맹점 문의 들어올걸? 왜냐면 난 너랑은 지능부터가 다른 서울대 출신이니까. 깔깔깔깔.
아니, 어이가 없어서. 치킨집이 뭐 차린다고 다 잘 되는 줄 알아? 나야말로 살면서 보니까 명문대 졸업했다고 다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니더라.
뭐야? 이게 지방대 나온 빡대가리가 내가 누군 줄 알고 훈수야? 그깟 치킨집에서 얼마나 번다고?
달에 이천 가까이는 버는데?
뭐? 뭐? 이천?
야, 허세 좀 그만 부려. 네가 무슨 이천을 벌어? 혹시 일 년에 버는 걸 잘못 말한 거 아니야? 이러니까 네가 지방대 빡대가리 소리를 듣는 거야, 이 무식한 동생님아.
왜? 지방대 나오고도 오빠보다 잘 나가니까 억울해? 내 명절 때마다 날 그렇게나 무시하고 자기네 엘리트 의식에 빠져서 온갖 잘난 척은 다 하더니 지금 오빠 꼴을 봐봐. 회사에서 잘려가지고 백수로 지내고 있는 본인 신세는 안 보이나 보지?
마이마? 아니 이게 일단 싹바가지인 대체 어디서 처배운 거야? 작은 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치니? 가정교육 더럽게 받았구만.
아니 이 자식이 보자 보자 하니까 못하는 소리가 없네. 너 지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안 먹어요. 제가 뭐 틀린 말 했어요? 쟤부터가 어른들 모여있다고 허세 부리잖아요. 무슨 치킨집 하는 애가 월에 이천 가까이 벌어요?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지가 못 벌어본 돈이라고 허세라 치부해버리는 수준 보소. 소득 증명원이라도 떼어서 보여주리?
그, 그럼 진짜야? 너가 진짜 월에 이천 가까이 번다고?
그래, 내 가게에서만 저 정도고 지금 다른 대학가 근처에 가맹점 몇 군데 오픈했는데 거기도 매출 장난 아니거든? 그래서 서로 가맹점 좀 내달라고 난리도 아니야 요즘.
너가 그렇게 잘 나가?
왜? 난 잘 나가면 안 돼? 언제나 나한테 서울대 나오면 다 잘 먹고 잘 산다며. 근데 지금 뭐야?
야, 그러지 말고 그럼 나도 가맹점 하나만 좀 내주면 안 되냐? 나 정말 요즘 너무 힘들거든.
음, 세상 사람 다 내줘도 오빠한테는 가맹점 절대 안 내줄 거니까 꿈 깨.
아, 그러지 말고 나도 먹고는 살아야지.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하나만 좀 싸게 내줘라. 네가 하라는 거 다 할 테니까 나 좀 도와줘. 응? 그래도 우린 가족이잖아.
가족? 이럴 때만 가족이야? 그렇게 명절만 되면 날 까내리면서 본인 위신 세우더니 오빠보다 공부 못했던 내가 지금 잘 나가니까 이제 와서 가족 타령해대는 게 진짜 웃기지도 않다.
야, 나 요즘 정말 힘들다. 내가 고학력자다 보니 대기업에만 이력서를 넣는데 잘 안 풀리더라고. 주변에선 기대하는 게 있는데 나이는 점점 차고 뜻대로 풀리질 않으니까 나도 미치겠다 진짜.
아니 그렇게 똑똑하신 분이면 뭐라도 좀 하든가 하지. 왜 지방대 출신의 닭장사 나는 나한테 부탁이실까? 그러게, 누가 사람 개무시하랬음? 이래서 사람 인생 모르는 거야. 인생은 실전이라고.
아, 그래서 내줄 거야 말 거야?
오빠한테는 안 내줄 거라니까. 서울대 나오신 분이 닭다리를 튀기면 안 되지. 그니까 그 훌륭한 지능으로 본인 앞가림 얼른 하셔. 알겠어?